명씩 총 네 명으로 구성됐습니다. 앞서 이원석 검찰총장은 증거와 법리에 따른 신속하고 철저한 수사를 주문했습니다. 검찰이 이렇게 수사에 나선 것은 고발 오 개월 만입니다. 뒤늦게.
검찰총장이 김건희 여사의 명품백 수수 의혹에 대한 수사를 검찰에 지시한 가운데 조국혁신당 조국 대표는 생색만 내다가 결국 불기소할 것이라고 공개 전망했습니다. 조 대표는 오늘 오전
안녕하십니까, Newswhy입니다. 자, 이십일 대 국회에서 채해병 특검과 또 이태원 참사 특검이 시행이 되니까 이십이 대를 앞두고 네, 명품백, 김건희의 명품백 디올백 수사가 어, 또 예상이 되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검찰총장이 에, 지금 수사에 대한 속도를 내기 시작을 했죠. 여기에 대해서 조국 대표가 어, 생색만 내다 불기소할 거다, 어, 이런 입장을 밝혀서 어떤 저희가 있는 거 아닌가 이야기를 하고, 또 박찬대 민주당 원내대표가 어, 또 여기에 대해서 비판하는 내용들을 보면서 우리 다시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원석 검찰총장이 김건희의 여사의 명품백 수수 의혹에 대해서 수사를 검찰에 지시를 했죠. 여기에 대해서 조국 혁신당 조국 대표가 이거는 수사하려는 생색만 내다가 결국 불기소할 것이 아니겠는가, 이렇게 공개적으로 전망을 했습니다. 예, 조국 대표는 오늘 어, 오전에 아마 페이스북에서 올린 글에서 이 총장이 김건희 디올백 수사를 지시를 하니까 검찰이 제대로 수사할 수 있다는 이 기사들이 예, 기대가 나오지만은 지금까지 검찰의 행태를 기초로 보면은 다르게 예상한다고 어, 주장을 하고 있고요. 검찰이 총선 민심을 생각하는 듯이 생색내고 있지만은 결국에는 청탁금지법에 공직자 배우자 처벌 조항은 없다는 이유로 불기소할 거다. 어, 약화시킬 거라는 거죠. 이를 위해서 검찰은 김 여사로부터 디올백 수수건을 윤 대통령에게 알리지 않았다는 그런 진술을 맞출 거고, 그리고 윤 대통령에 대해서도 김건희 수수 사실을 알지 못했다는 그런 이유, 또 재임 중에 기소되지 않는다는 이유로 결국 불기소할 거라고 예측을 해본 겁니다. 그리고 수사를 위해 반드시 필요한 김 여사에 대한 조사 문제도 김건희 씨가 소환 거부를, 직접적인 소환 거부를 하면은 슬그머니 꼬리 내리고 서면 조사로 대충 마무리할 거라, 이렇게 예상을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더 주목해야 될 점은 도이치모터스 사건 수사라면서 이원석 검찰총장의 의도는 디올백 수사를 세게 하는 척 하면서 국민들이 검찰의 도이치모터스 수사 반기를 잊게 만들려는 것이라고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자, 이에 대해서 박찬대 원내대표도 검찰은 과거에도 특검 여론을 딴 데로 돌리기 위해 수사를 벌였던 적이 있다면서 이번에도 유사한 측면이 보인다고 주장했는데, 자, 엠비씨 라디오 김종배의 시선 집중에서 인터뷰에서 특검 여론을 급하게 무마시킬 가능, 가능성도 상당히 높다고 본다. 특히 지난번에 곽상도 전 의원 오십억 퇴직금, 퇴직금 사건도 있지 않는가. 특검에 대한 여론이 높아지니까 검찰이 그때도 갑자기 소환조사 들어가고 어쩌고 저쩌고 야단법석을 피웠는데 그때의 모습하고 거의 비슷하지 않은가, 이런 생각이 판박이라는 거죠. 든다는 거죠. 어, 박찬대 원내대표는 이 총장의, 이원석 총장의 이번 음, 수사 지시 배경에는 대통령실과 검찰 간의 긴장관계가 조성된 측면도 있을 수 있다고 보는데요. 어, 지금 대통령실과 검찰 간의 어떤 그 헤게모니 정탈전, 음, 뭐 이런 내부적인 긴장관계가 어, 있을 수 있다는 거고요. 지금 일설에 의하면은 또 검찰의 김건희 세력에 대한 불만이 있을 수 있죠, 당연히. 그 다음에 이원석 총장과 송경호 중앙지검장, 예, 중앙지검장이 김 여사의 수사로 세력 과시를 하는 거 아니냐는 그런 시각도 있, 있죠. 어, 뭐 조국 대표의 지인들, 아는 뭐 선배, 후배, 동료들, 그런 지인들 중에서 예, 조국 대표나 뭐 이런 사람들에게 예, 정보를 제공을 해주는 그런 사람들이 있겠죠. 어, 이런 의견을 우리가 어, 쭉 이렇게 종합해서 보면은, 자, 우리가 음, 생각해 봐야 될 게, 음, 참, 이 이원석 검찰총장이 갑자기 예, 오 개월 만에 이 수사를 속도를 내는 저의가 뭐냐. 아, 이것은 조국 대표가 이야기한 대로 예측한 대로 어, 생각하는 것이 맞지 않는가. 전담 수사팀을 뭐 세 명이나 더 뭐 이렇게 특, 특별하게 보강하고 수사 속도를 갑자기 올리는 이유가 뭔지. 예, 그죠? 그동안에는 <clears throat> 지금 최재영 목사님을 통해서 작년, 작년에, 예, 이게 지금 명품백 수사가 그 이, 발생한 게 지금 이천이십이 년 음, 구월경이고, 그죠? 예, 구월경 서초 사무실에서 최재영 목사가 김건희를 만나서 명품백, 디올백을 에, 사, 선물로 주고 뇌물로 주고, 그 다음에 이천이십이 년 유월경에 그 전에 삼 개월 전에는 백팔십만 원 상당의 화장품 세트를 준 적이 있죠. 뭐 이렇기 때문에 이런 전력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거를 공개를 했는데, 작년에 공개했는데 오 개월 동안 이것이 전국을 걸쳐서 지금 음, 동영상이 나가고 뉴스가 나가고 다 온 국민이 알고 있는 상황이고, 어, 이거에 대해서 정말 이 공직자의 예, 부인이, 특히 대통령 고위공직자, 대통령 고위공직자의 부인이 이 명품백을 수수를 한 거에 대해서, 화장품 수수한 거에 대해서 어, 누구나 초등학생들도 다 아는 이 사실을 오 개월이 지난 시점에서 그동안에 잠잠하고 있다가 왜 갑자기 이런 네, 수사에 대한 속도를 올리면서 검찰을 대거 어, 세 명을 더 추가해서 어, 보강을 하고 수사에 대한 속도를 올려라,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단 말입니까? 그동안에 잠잠해 있다가 이거는 이번 총선을 통해서 어, 국민들의 민심이 드러났고, 그 다음에 이번 그 채해병 사건과 채해병 특검과 또 이태원 참사 특검이, 특검에 대해서 에, 이 법, 그 국회에서 이게 이제 일사천리로 진행이 되니까, 음, 또 여기에 대해서 아, 좀 잘못하면은 또 김건희 특검에 대해서 특검이 시행이 되지 않는가. 그렇게 되면은 검찰에 대한 어, 직무유기, 검찰은 그동안 뭐 했는가, 이런 것이 또 특검을 통해서 낱낱이 드러나게 되고, 또 일부러 수사를 뭉갰다는 그런 의혹을 받게 되고, 그 중심에 이원석 검찰총장이 넌 도대체 뭐 했냐, 검찰이 이렇게 무능한 조직이냐, 윤석열과 용산의 눈치를 보고 지금 정치적으로 편향된 거 아니냐, 이런 온갖 비판을 받고 특검을 시행하게 되면은 여기에 대한 또 직무유기로 또 예, 책임을 지고 또 옷을 벗게 되고 또 잘못하면은 음, 법적 처벌을 받게 되는 그런 거를 두려워하고 한 것이 아니냐, 이런 사전에 어떤 그런 포석 같은 것이 예, 깔려 있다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어떤 정치적인 의도가 있는 겁니다. 그동안에 오 개월 동안에 그렇게 국민들이 수사하라, 특검해라 그렇게 외쳤는데도, 그렇게 경고를 해줬는데도 그동안에 잠잠하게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다가 김건희 여사를 그동안에 한 번도 소환 조사도 하지 않고 수사도 하지 않고 기소도 하지 않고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가 도대체 이제 와서 오 개월 만에 이렇게 수사하는 척 하는 것이 이게 수상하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조국 대표가 비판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예, 조국 대표가 예, 법학자로서 아주 이게 법적으로 빠삭한, 음, 똑똑한 그런 재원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이들의 어떤 그 저의를 한 번에 알고 있는 거죠. 음.
지금까지 검찰의 행태를, 행태를 기초로 볼 때 다르게 생각한다. 총선 민심을 생각하는 생색내고 있지만은 결국 청탁금지법의 공직자 배후 처벌 조항이 없다는 이유로 불기소할 거고, 윤 대통령에게 알리지 않았다는 것으로 또 불기소 처분할 거고, 대통령은 재임 중 기소지 않았다는 이유로 불기소할 거다. 이렇게 이제 짜고 치는 고소비라, 고스톱이라는 거죠. 이렇게 이제 수-, 그 검찰이 수사하는 척하면서 모든 결론은 불기소 처분으로 갈 거고, 이것이 유야무야 이렇게 하면서 윤석열 대통령을 봐주기식으로 수사를 하겠다는, 어, 그런 결론을 낼 거다. 어, 그런 이야기죠. 또 야당은 어떻습니까? 얼마 전에 채해병 특검, 뭐 또 이태원 특검 뭐 합의를 했지만은 채해병 특검 같은 경우도 특검을 왜 하느냐? 어, 검찰이 검찰과 또, 어, 공수처가 지금 수사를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들의 수사를 지켜봐야 된다. 그런 입장이고, 어, 차일피일 시간을 끌려는 그런 입장이었죠. 그동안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명품 수수도 오 개월 동안 이거를 차일피일 시간을 끌고 가면서 지금 수사를 하고 있다고 이야기하는 거고, 이것이 끝날 때까지 그냥 무조건 특검하지 말고 기다리라는 거예요. 이들의 논리는 시간 끌기입니다. 시간 끌기고 시간을 끌다가 또 공소권 없음. 그리고 마지못해서 또 수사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처벌 조항이 없다. 그리고 난 알지 못했다. 자꾸 핑계 변명되고, 어, 재임 중에 기소되지 않는 이유로 또 불기소 처분하고, 이렇게 온갖 핑계를 대고 시간을 끌게 하면서 수사도 하지 않으면서 이렇게 아무것도 하지 않다가 이제 특검을 바로 야권에서 국회에서 시작을 하려고 하니까 그거를 앞두고, 어, 책임을 면피하기 위한, 음, 또 합리적인 변명을 쌓기 위한 그런 수사가 시작이 된 것이 아닌가, 예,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또 하나 생각해 볼 점은 조국 대표가 이야기한 대로 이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또 도이치모터 사건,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이라는 거죠. 어, 그래서 이원석 검찰총장이 의도적으로 이 디올백 명품 수사를 강하게 때리는 척 하면서 국민들로 하여금 도이치모터스, 어, 주가 조작은 잊게 만드는, 음, 물타기를 하려는 그런 시도도, 어, 시선을 돌리는 것으로 보이지 않느냐, 어, 이야기를 하고요. 여기에 대해서 박찬대 원내대표도 그와 비슷한 사례를 이야기하는 거죠. 옛날에 곽상도 전 의원 오십억 원 퇴직금 사건도 어, 수사를 하지 않고 있다가, 소환조사도 하지 않고 있다가 특검에 대한 여론이 높아지니까 그때 갑자기 검찰이 나서서 소환조사하겠다고 난리 법석을 치면서 특검을 하지 못하도록 방해하고 자기들이 예, 검찰, 검찰이 이걸 주도권을 갖고 어, 모든 거를 축소 왜곡 축소 수사를 하고 어, 자기들에게 유리한 대로 최소한의 어떤 그런 예, 처벌만 받게 하는 이런 전략으로 어, 몰아가는 것이 그동안의 예, 국민의힘과 또 이 지금 검찰이 예, 편향된 정치검찰의 그런 모습이 예, 대자뷰가 지금 형성이 되지 않는가 이렇게 의심을 받고 있는 거죠. 당연히, 당연히 우리가 그런 거를 어, 의심을 해야 됩니다. 자, 지금 이 검찰이 갑자기 나서서 이렇게 특검을 방해를 하고 자기들이 주도권을 잡고 뭔가 하는 것처럼 이렇게 나서서 강력하고 세게 이렇게 수사를 하는 것처럼 이렇게 하려는 그 의도 자체가 참으로 우습고 좀 가증스럽습니다. 그동안 검찰총장이 뭐 하고 있다가 이제서야 어, 국회가 나서고 특검을 한다고 하니까 이제서야 움직이는 겁니까? 이런 게 지금 그러니까 용산 예, 윤석열과 용산의 눈치를 보고 어, 정권의 개가 되어서 이렇게 움직이려고 하는 그런 검찰이라는 그런 비판과 오명을 스스로 받고 있는 게 검찰이에요. 그 검찰총장으로서, 검찰을 대표하는 검찰총장으로서 이렇게 누구의 눈치를 지금 볼 것이 아니라 잘못하면은 자기가 어, 이 정권이 끝나거나 아니면 특검이 들어갈 때는 이, 이 검찰총장의 이 직무유기, 예, 직무유기와 이런 의심스러운 그런 배경이 책임을 물어야 된다. 어, 책임을 물어야 되기 때문에 기왕에 에, 수사를 할 거면 제대로 하고, 어, 만약에 그 와중에도 못 믿게 국민들이 못 믿는다. 그럼 특검을 하게 되면은 거기에 대해서 철저하게 협조를 하고 특검, 음, 특검에 에, 국회가 추진하는 이 특검에 철저하게 협조를 하고, 어, 여기에 대해서 분명히 그 김건희 여사의 명품백 수수, 그 다음에 주가 조작, 여기에 대해서 한 채 가감도 없이 왜곡된 것이 없이 정확하게 수사를 해야 국민들이 거기에 대해 납득을 할 거고, 이원석 검찰총장과 어, 검찰의 위상과 어, 명예가 제대로 설 거다. 책임을 에, 묻지 않고 어, 명예가 제대로 설 거다. 이렇게 경고를 드리고, 잠깐 약속 대련처럼 음, 이 정치권하고 약속 대련처럼 짜고 치는 고스톱처럼 수사를 하는 척 하다가 유야무야로 그냥 흐지부지 넘어가고 어, 용산 정권의 예, 개로 전락하지 않기를 예, 바랍니다. 만약에 이번 이 수사에 대해서 국민들이 조국 대표나 또 박찬대 어, 대표가 이야기한 것처럼 만약에 예, 국민들의 의혹이 있을 만큼 음, 정말 물타식, 물타기식으로 그렇게 대충 수사하고 어, 수사를 하는 척 국민들을 속이고 어, 대충 예, 마무리한다면은 예, 국민들로부터 엄청난 저항을 받을 것이고 나중에 여기에 대해서 언젠가는 하늘이 분명히 심판을 피할 수 없다. 하늘의 심판을 피할 수 없고 어, 반드시 법적으로 어, 여기에 대해서 책임을 지고 처벌을 받을 것이고 여기에 가담했던 이 검사들은 하나하나 다 낱낱이 예, 사실관계를 밝혀서 모두 다 책임을 묻는 날이 올 거다. 그렇게 예, 경고를 합니다. 검찰은 검찰로서 어, 중립적인 위치를 가지고 중립적인 의무를 지켜야 돼요. 공무원법상, 법상으로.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살아있는 권력에 대해서 오히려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 뭔가 봐주기식으로 수사하기보다는 어, 공정하고 올바른 잣대로 국민 편에서 성역 없이 수사를 하는 것이 예, 이원석 검찰총장이 사는 것이고 오히려 스타 검사로서 더 뜨게 되는 것이고 더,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갈 수 있는 좋은 음, 방안이다, 대안이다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 갖고 계신지 예, 좋아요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조 대표는 오늘 오전 에스엔에스에 올린 글에서 이 총장이 김건희 디올백 수사를 지시하자 검찰이 제대로 수사할 수 있다는 기사들이 나오지만 지금까지 검찰의 행태를 기초로 볼 때 다르게 예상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검찰이 총선 민심을 생각하는 생색을 내고 있지만 결국 청탁금지법에 공직자의 배우자 처벌 조항이 없다는 이유로 불기소할 것이라는 겁니다. 이를 위해 검찰은 김 여사로부터 디올백 수수건을 윤 대통령에게 알리지 않았다는 진술을 얻을 것이고 윤 대통령에 대해서도 김건희 씨의 수수 사실을 알지 못했다는 이유, 또 재임 중 기소되지 않는다는 이유로 불기소할 것이라고 조 대표는 내다봤습니다. 수사를 위해 반드시 필요한 김 여사 조사 문제도 김건희 씨가 소환 거부를 하면 슬그머니 꼬리를 내리고 서면 조사로 마무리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조 대표는 우리가 더 주목해야 할 점은 도이치모터스 사건 수사라며 이원석 검찰총장의 의도는 디올백 수사를 세게 하는 척하면서 국민들이 검찰의 도이치모터스 수사 방기를 잊게 만들려는 것이라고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박찬대 더불어민주당 신임 원내대표도 검찰은 과거에도 특검 여론을 딴 데로 돌리기 위해 수사를 벌였던 적이 있다며 이번에도 유사한 측면이 보인다고 주장했습니다.
뭐 특검 여론을 급하게 무마시킬 가능성도 상당히 높다고 보여요.
그래요.
특히 저번에 곽상도 전 의원 오십억 퇴직금 사건도 있지 않았습니까?
예, 예, 예.
이 특검 여론이 높아지니까 검찰이 갑자기 소환 조사하고 어쩌고 야단 법석을 피웠는데, 어, 그렇지만 그때의 모습하고 거의 뭐 비슷하지 않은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음흠.
다만 박 원내대표는 이 총장의 이번 지시 배경에는 대통령실과 검찰 간의 긴장관계가 조성된 측면도 있을 수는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박 원내대표는 검찰의 김건희 세력에 대한 불만이 있을 수 있다면서 이원석 총장과 송경호 중앙지검장이 김 여사 수사로 세력 과시를 하는 것 아니냐는 시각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뒤늦게 속도를 내는 배경에 여러 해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고발장이 접수되고 오 개월 동안 조금도 움직이지 않던 검찰이 별안간 수사의 속도를 내겠다니 신뢰가 가지 않는다고 비판했습니다. 또 이십이 대 국회에서 김 여사 특검법을 도저히 막을 방법이 없어 보이니 부랴부랴 수사하는 시늉이라도 내며 특검 거부를 위한 명분을 쌓으려 하나라고 주장했습니다. 조국 혁신당도 고발이 있고 난 오 개월간 묵히고 뭉개다가 갑작스럽게 신속 수사를 지시하였다니 어리둥절할 따름이라며 온 천하가 다 아는 명품백 수수에 검사 세 명의 전담 수사 인력도 추가로 배정했다니 강도 높은 수사를 했어도 별거 없더라라는 결말은 충분히 예상된다고 밝혔습니다. 수사팀은 이번 주 고발인 조사를 시작으로 본격적인 수사에 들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이원석 검찰총장이 김건희 여사의 이른바 명품백 수수 사건에 대해 전담 수사팀을 구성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이 총장은 어제 송경호 중앙지검장으로부터 주요 사건에 대한 보고를 받는 정례보고 자리에서 이같이 지시했습니다. 지난해 십일월 유튜브 매체 서울의 소리는 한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 김 여사가 최재영 목사로부터 디올백을 받는 장면이 담겼습니다. 삼백만 원 상당의 가방이었고 김 여사는 청탁금지법 위반 등으로 검찰에 고발됐습니다. 윤 대통령은 이에 대해 박절하게 대하긴 어렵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대통령이나 대통령 부인이 어느 누구한테도 이렇게 박절하게 대하기는 참 어렵습니다. 매정하게 좀 끊지 못한 것이 좀 문제라면 문제고.
총선에서 대승한 야당은 이런 의혹에 대해 특검 추진 등 압박 수위를 높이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 총장이 이 같은 지시를 한 것은 더는 사건 처리를 미룰 수 없다는 판단에서 나온 것으로 풀이됩니다.
대검은 총장이 청탁금지법 고발 사건에 대해 전담 수사팀을 구성해 신속 철저하게 수사해 진상규명하라고 지시했다고 전했습니다. 사건을 맡은 중앙지검 형사 일 부는 검사 세 명을 추가 투입해 수사에 속도를 내겠다는 계획입니다.